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팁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히 전자제품, 우리 타블렛 PC나 스마트폰에서 광고를 없애버리는, 차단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타블렛 PC에서 웹페이지 열었어요. 여러분들 신문기사 같은 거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은 광고가 뜨잖아요. 광고 뜨고, 광고 뜨고, 광고 뜨고, 밑에 또 내리면 광고, 광고, 광고. 요런 거 짜증납니다. 데이터도 많이 먹고 페이지도 느리게 뜨고, 네, 요거를 아주 간단하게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상태 표시줄 이렇게 내려봅니다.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요. 설정에 들어가서 서치에서 DNS라고 검색합니다. 그럼 Private DNS라는 게 뜰 거예요. 요거 들어가 갖고 Private DNS가 오토매틱 자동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여기 수동으로 입력하는 걸로 바꾸시고, 지금 dns.adguard.com이라고 여기 떠 있는 거 있죠? 그거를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세이브, 끝이에요. 아주 쉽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아까 그 페이지로 돌아가서 똑같은 사이트 다시 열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면은 광고 안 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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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안 떠. 예. 여러분의 데이터를 아껴주고 웹페이지 브라우징 퍼포먼스를 이렇게 단번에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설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뜨는 이유는, 요거 같은 경우는 아마도 요 해당 사이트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그런 광고라서 이렇게 뜨는 걸로 우선 추측이 돼요. 기본적으로 외부 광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차단을 해주는 그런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DNS 한번 입력하고 여러분들 데이터 아끼시라. 오케이? 제가 올해 초부터 7기가짜리 요금제를 쓰고 있거든요. 데이터에 허덕허덕이다가 찾은 방법 중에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어서 한번 공유해 봤어요. 자, 아무쪼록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인터넷 서핑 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